솔직히말해서 역세권 1군 브랜드 대단지 그리고 초품아 아파트에다가 지역 내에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 33평이 착한 가격 4억대라면 누구나 눈독을 들일 만한 물건이 될 텐데요. 거기에 주변 신축 시세 대비 1억가량 저렴하고 최근 분양 중인 같은 지역 아파트들 대비 무려 2억 가까운 분양가 차익이 나온다면 투자건 실거주건 한 번쯤은 방문해볼 현장이 아닐까 합니다. 추가로 자녀 세대 줍줍 한정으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로 제공되고 계약금도 5% 정액제로 변경되어 실제 내 돈 2천만 원대로 초기 투자가 가능하며 2026년 입주 전 전매까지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오늘 기준 줍줍 물량이 딸랑 몇 개만 있다는 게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며칠이면 마감될 줍줍이라서 관심이 있다면 무조건 서둘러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어차피 마감 카운트다운에 들어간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급 무순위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이편한 세상 파크메종이고 29층 6개 동 736세대의 1군 브랜드 대단지이며 인천 미추홀구에서 열심히 공사 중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바로 얼마 전에 다룬 바 있지만 그때만 해도 잔여 세대가 타입별로 골고루 남아 있었는데요. 이번 달 6월 들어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 내용이 변경되다 보니 며칠 새 거의 모든 물량들이 빠져버렸고 미분양 줍줍TV 채널 구독자분 6분 정도가 저번 주에 이미 계약을 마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빈틈없이 다 갖췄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근래에 보기 드문 가성비 아파트 줍줍이다 보니 마감이 코앞으로 다가왔으며 오늘 내일 할 정도로 끝이 보이는 단지가 되었는데요. 나날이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물가 상승의 영향으로 앞으로는 보기 힘든 금액대가 될 수도 있어서 지금 현재 내 집 마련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쩌면 수도권 역세권 아파트 중에서는 마지막으로 보는 33평 4억대 줍줍이 될 것도 같고요. 특히나 서울을 30분대로 도달할 수 있는 입지라서 직주 근접 실거주 및 임대 투자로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러다 보니 최근 계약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서울 수도권에서 소액 투자처를 찾는 분들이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참고로 중도금 대출 전액 무이자가 제공되어 2026년 입주 전까지는 계약금 5%만 준비하시면 되고 발코니 확장비도 1천만 원 초중반대로 저렴하다는 메리트도 있습니다. 오늘 기준 오직 33평형만 선택 가능하며 4억 6천대부터 5억 3천대까지인데요. 이는 2024년 올해 분양 중인 인천 지역 여타 아파트들에 비해 가장 낮게 책정된 금액이라는 것이 팩트이며 최근 분양 중인 인천의 X아파트와 L아파트 대비 무려 2억가량 저렴한 가격대라는 게 핵심입니다. 물론 입지와 브랜드, 세대수와 준공 시기에서 미세한 차이가 있어 직접적인 비교로 삼기에는 무리가 있겠지만 평당가 환산 시에는 그만큼 훨씬 싸게 가져가는 물건이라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자 변함없는 수치이기도 한데요. 다만 같은 단지 내 세대들이라도 타입에 따라 층에 따라 방향에 따라 조금씩 가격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디테일하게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사실 수도권 4억대 아파트 중에 역세권 초품아, 대단지 1군 브랜드 신축이라는 조건까지 가진 현장은 발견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게 현실인데요. 중도금 무이자의 계약금 5% 정액제 아파트 또한 쉽게 찾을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는 부분 추가로 강조해드립니다. 딸랑 몇 세대만 남아있다고 해서 전부 저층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대출 부적격으로 해지되어 튕겨져 나온 물건들도 섞여 있어서 빨리만 방문하신다면 좀 더 높은 층, 좀 더 괜찮은 로얄층 세대를 찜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입주가 2년 후로 예정되어 있어 지금 한 채쯤 찜해놓고 천천히 부동산 분위기를 봐가면서 실입주나 임대투자 혹은 전매투자를 저울질 해볼 수 있다는 메리트도 있는데요. 초기 자금도 2천만 원대로 가능하기에 소액 투자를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적절한 타이밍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서비스 면적도 10평에 달해 타 현장들에 비해 실제 내가 사용하는 평수가 더 넓어졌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래서 4인 가족 이상 실거주에도 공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특히나 생애 최초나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정부 지원 정책대출 한도에 유리하여 실제 입주 시기 즈음에는 실입주금을 몇 천만 원대로 맞출 수 있다는 강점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젊은 직장인, 결혼 적령기의 자녀들이나 신혼부부 등에게 인생 첫집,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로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은 도보 7분으로 갈 수 있는 1호선 제물포역을 통해 GTX-B 부평역 10분, 7호선 서울 온수역 24분으로 갈 수 있고 몇 년 후에는 GTX를 통해 여의도와 용산, 서울역과 청량리 등 주요 도심권 출퇴근 직주 근접에도 더 유리해지는데요. 또한 월판선을 통한 광명과 판교 지역까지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인천대로와 수도권 순환도로를 통해 서울 및 경기권으로 연결되며 주변에는 복합 쇼핑몰인 엘리웨이를 비롯하여 홈플러스와 CGV, 미추홀구청과 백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도 넘치는 위치인데요. 그래도 역시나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단지 바로 옆에 용정초와 숭의초가 있는 더블 초품아 단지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선호도 1순위 아파트가 초품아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실거주뿐만 아니라 매매 시 환금성에서도 우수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추가로 인천 남중과 선인고, 인천재능고 등이 있고 인하대역 근처 대규모 학원가도 8분 정도로 이동할 수 있으며 수봉공원을 산책하는 숲세권이라는 부분은 깨알 같은 혜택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근의 인하대와 인천대, 청운대와 재능대 등 대학교도 다수여서 추후 교직원이나 학생들을 겨냥한 임대투자로도 생각해 볼 수 있으며 제물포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추진으로 향후 거주 여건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은 추가적인 호재가 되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수도권에서는 보기 드문, 아니 발견하기가 더 어려운 33평 4억대의 착한 분양가라는 게 가장 끌리는 이유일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상담번호로 방문 예약을 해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나오는 로또 줍줍 정보 및 할인 분양 아파트 현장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